최고의 자리에 서겠어. 라이센스 업그레이드라도 되나? 항상 별일 없이 편안하고 느긋했으면 좋겠어. 고요한 숲속에서 낮잠이라도 자볼까? 더 올라갈 길이 남았나? 이건 쓸만한 연장이군. 익혀두면 쓸모가 많겠지. 저쪽이 오늘 작업장인가? 지금 하극상 저지르기야? 보스도 쉴 때가 필요하지. 뭐든 정복해주겠어. 맨몸보다 나으면 좋겠군. 요령이 생기면 겁이 없어지지. 비켜! 흐름을 잘 타야 한다고! 너는 무서운 게 없어? 오늘 서핑이 좋았으니 봐줄게.